산삼입니다. 산삼. 장뇌삼. 옛날에 진짜 오래전에 심어놓은 건데 이마이 크네요. 그냥 하나 캐보려고. 장인어른이 요즘 몸이 허약하신 것 같아서 요거 한 뿌리 캐갖고 드시고 힘내라고 요거 하나 캐보겠습니다. 아, 진짜 오래된 겁니다. 얼마나 클지 모르겠네요. 한번 캐보겠습니다. 이야, 좋습니다. 진짜 멋지네. 우리 장인어른 이거 드시고 건강해지셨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가서 맛있게 드시라고 해야 되겠네요. 감사합니다.
감시 저 어디 비닐봉지 이어라.
응.
얘가 집에 가서 갈라 먹으면 하나에 한 개씩 먹으면 되겠네.
아빠 무슨?